본 영상은 EK401부터 408 제품의 사용 가이드입니다. 마스터키 등록 방법. 우선 뒷면의 배터리 커버를 열어 M버튼을 누르면 앞면의 번호판이 활성화되며 띵동띵동 두 번의 신호음이 울립니다. 그 다음 마스터키를 접촉시킨 후 별표를 눌러주면 마스터키가 등록됩니다. 개인용, 공용 설정 방법. 공용으로 사용 시에는 배터리 커버를 열어 슬라이드 스위치를 우측 R 방향으로 위치시킵니다. 개인용으로 사용 시에는 배터리 커버를 열어 슬라이드 스위치를 좌측 L 방향으로 위치시킵니다. 공용 사용 시 열림과 잠금. 문을 잠그려면 문을 닫은 뒤 전면의 번호판을 터치하여 활성화시킨 뒤 비밀번호 4자리를 누르면 비밀번호가 설정되면서 문이 잠깁니다. 문을 열려면 전면의 번호판을 터치하여 활성화시킨 후 문을 잠글 때 설정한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합니다. 개인용 비밀번호 변경 방법. 우선 뒷면의 배터리 커버를 열어 M버튼을 누르면 앞면의 번호판이 활성화되며 띵동띵동 두 번의 신호음이 울립니다. 그 다음 변경할 비밀번호 4자리에서 12자리를 입력한 후 별표 버튼을 누르면 비밀번호 변경이 완료됩니다. 개인용 사용 시 열림과 잠금. 문을 열려면 전면의 번호판을 터치하여 활성화시킨 뒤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별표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립니다. 문을 잠글 때는 문을 닫고 전면의 번호판을 터치하면 문이 잠깁니다. 개인용 자동과 수동 변경 방법. 우선 뒷면의 배터리 커버를 열어 M버튼을 누르면 앞면의 번호판이 활성화되며 띵동띵동 두 번의 신호음이 울립니다. 숫자 9번을 누른 후 별표 버튼을 누릅니다. 반복 시마다 자동과 수동으로 변경됩니다.